안녕하세요. 행복한 전도자의 전도 이야기 행전이 시간입니다. 우리 행전이 시간과 함께하면서 함께 기도하시는 분들이 한 분 한 분 이렇게 늘어나니까 너무 감사하고, 모두 전도에 관심이 없으면 우리 함께 할 수 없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좋은 전도 제자, 선교 제자로 저 여러분 하루 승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어떤 분은 요즘 코로나 때문에 재정 문제로 또 짐이 무거우신 분이 계시고, 또 건강 문제로 또 기도하시는 분 계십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건강이 좀 안 좋지만 주님 안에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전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여러분 영화롭고 존귀하고 보배로운 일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조금만 묵상하시고 십자가를 묵상하시면, 아, 참 내가 천사도 흠모하는 그런 복을 받은 사람이구나. 건강은 또 주님께서 허락하시고 또 시간 지나면 점점 좋아지실 거니까요. 우리 몸이 아프신 분들 가운데 전도 제자들이 또 여러분 많이 계십니다. 또 이렇게 인생에 여러 가지 무거운 짐이 있지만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고백하면서 이 믿음에 흔들림이 없이 믿음을 지키면서 현장에서 수고하시는 여러분 정말 너무나 귀하고 복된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영향을 받습니다. 오늘도 행전의 시간은 예수님만 얘기하고 또 우리가 전도만 얘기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많이 공유해 주시고 여러분의 또 전도 현장이기도 합니다. 요한일서 5장 12절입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현장에서 전도하다 보면 굉장히 충격받을 때가 있습니다. 정말 아닌데 우리가 믿은 지도 오래됐고 직분자이기도 하고 또 굉장히 이렇게 존경받는 그런 자리에 있으면서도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 궁극적인 목적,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에 있음이라 하셨잖아요. 이 영혼 구원에 대한 그 확신이 없고 또 감사와 감격이 전혀 여러분 없는 그런 분들을 만나면 너무 당황스럽습니다. 정말 그건 아닌데, 왜냐하면 연륜이 있기 때문에 그 오랜 세월 동안 그런 분도 있는가 하면 우리 대부분 이렇게 이제 교회를 다닌다, 예수 믿습니다, 기독교인입니다 하는 분들 이렇게 터치를 해보면 구원의 확신이 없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야, 정말 여러분, 이게 지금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분들에게 구원의 복음을 바르게 또 전해서 영접시키고 구원의 확신을 갖도록 인도를 해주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도록 born again, 거듭남, 이 중생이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여러분 하게 됩니다. 사실 올해 저도 계획도 그런 분들을 일대일로 찾아가서 예수님의 복음을 확실하게, 그리고 born again 거듭남의 이 놀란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게 이게 급선무가 아니겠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하신 여러분들, 오늘 이 하루를 사실 때도 내 자신의 구원의 확신 분명합니까? 분명하면 우리는 그냥 이렇게 못 살아요. 날 구원하신 주님을 말하게 되어 있고 증거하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날 구원하신 주님, 그 주님이 어떤 주님이신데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어떤 은혜인데요. 부활의 그 놀라운 역사가 어떤 역사인데요. 그가 죽으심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그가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모두 의롭게 하신 이 엄청난 은혜를 받은 우리가 이 구원의 은혜를 말하지 않는다. 뭔가 우리 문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오늘도 사랑하는 귀하신 여러분들, 어떤 교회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출발하지만 항상 기도의 계획 세우시고 전도의 계획 세우시고 오늘도 내가 누구를 만나든지 이 복음을 말하리라. 현장에서 복음의 증인으로서 전도제자, 선교제자로 내가 주님과 동행하면서 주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주님의 계획이요 소원이요 최고의 관심인 이 복음 전도자로 내가 발견되리라 라는 그 하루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하겠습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줌이 되시고 나를 의롭게 하기 위하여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부활하신 그리스도 안에서 화이팅!
예수 안에 소망 있네. 내 빛과 힘 나의 노래, 환난 중에 도우시는 주 나의 견고한 반석, 크신 사랑 크신 평화, 두려움에서 날 건지네. 내 위로자 내 모든 것 주 사랑 안에 서리라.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같이 되셨네. 주 사랑과 그 공의로 세상을 구원하셨네. 십자가에 주 달리사 그 진노를 거두셨네. 내 모든 죄 담당하신 주 내 안에 살리라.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가 그 주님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신뢰합니다.
죽임당한 세상의 빛 어둠 속에 누이셨네. 영광스러운 그의 날에 무덤에서 부활했네. 승리하신 우리 주님 원수들을 물리쳤네. 나 주의 것, 주 나의 것, 주 보혈 안에 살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할렐루야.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주 예수의 능력으로 내 속에 두려움 없네. 나의 삶을 모두 순간 주께서 다스리시네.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어느 것도 주 손에서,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참된 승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 예수의 능력으로 내 속에 두려움 없네. 나의 삶은 모든 순간 주께서 다스리시네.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어느 것도 주 손에서 날 빼앗지 못하리라. 주 오실 날 기다리며 주 능력 안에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굳건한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굳건한 반석이시니, 할렐루야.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반석이 되는 할렐루야, 할렐루야.